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돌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오늘 새로 추가된 진보스 역겨운 3인방입니다. 보기 좀 거북한 3인방이 진보스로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. 이번 진보스는 뭐 거의 이벤트성이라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덱 구성입니다. 코인 다이앤, 속력 마트로나, 게라드, 서브는 마르마스입니다. 코인 다이앤은 파열 피해를, 속력 마트로나는 버프 해제를, 게라드는 자세 해제를 위해서 데려가는 것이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식은 인내 음식 또는 생명 음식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인내 음식은 와이오에게 맞게 되면 필견제를 당하기 때문에 2페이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. 코인 다이앤 초각성을 이미 끝내신 분들은 생명 음식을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장비 세팅은 다이앤만 맹철, 나머지는 전부 생철 장비를 착용 중입니다. 아티팩트 카드는 아무렇게나 착용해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플레이 영상과 함께 보는 운영 방법입니다. 이번 진보스는 클리어하는 데는 패운이 좋든 안 좋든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3000점대가 보상 안정권 같은데 그래도 점수를 뽑으시려면 아무래도 패운이 조금 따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바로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진보스는 1페이지에서 점수를 거의 다 가져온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첫 시작패에 마트로나 버프 해제패나 다이앤의 파열패가 추가로 나오지 않는다면 빠른 리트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두 턴째에 트위고가 버프를 사용을 하면 파열 스킬 2장으로 파열 미션을 클리어해주시고 버프 해제로 버프 해제 미션을 클리어해줍시다. 두 미션이 클리어가 되었다면 다이앤의 필살기를 준비하면서 자세 해제 스킬을 한 장 준비해둔 다음에 넘어가도록 합시다.
이 phase가 되었을 때 와이요의 공격에 코인 다이앤이 피격당하게 되면 필살기 게이지가 줄어드는데 꼭 적들이 자세를 사용하기 전에 필살기를 모은 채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적들이 자세를 사용하게 되면 게라드의 스킬로 모두 자세 해제를 시킨 다음에 다이앤의 필살기로 마무리해주시면 꽤나 높은 데미지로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진보스 역겨운 3인방 트위고, 타이주, 와이요의 클리어 덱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 점수를 노리시는 게 아닌 상점을 노리시는 거라면 아무 캐릭터 센 거 데리고 와서 대충 패셔도 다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진보스는 부담 갖지 마시고 본인의 선택대로 플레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.